목이, 목이 땅을 뚫고 나오는 힘, 이것 때문에 굉장한 폭발력, 이 폭발력이라는 것은 두 가지로, 사람한테는 두 가지로 나타나는 거예요. 사주 안에서 폭발력 그러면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되냐면 이 사람의 언어와 행동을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말을, 사주의 용어를 사람한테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의 일을 갖다가 간명을 하잖아요. 그래서 폭발력 그러면 이 폭발력은 누구냐면 이 사람의 말이 폭발적이다. 그리고 행동이 폭발적이다. 이 두 가지를 같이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인월에 태어난 사람들은 폭발적으로 뚫고 나오는 거를 우선적인 목표로 삼기 때문에 자기가 하는 말에 거침이 없고 목표한 게 있으면 돌진하는데 가감 없이 그냥 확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거를 우기라고 그러고, 깊이는 아까 선생님 말씀드렸듯이 깊이가 형성이 되려면 여기쯤 태어나야죠.
아, 술.
아니 여기, 여기쯤 태어나야 깊이가 생기지.
그치. 아직 가지를 못했잖아.
수가 깊이 들어가잖아요.
네.
거기까지 못 갔으니까.
예, 수는 깊이 들어가는 건데 여기는 깊이 들어간 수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깊이를 추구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는.
그냥 딱 한 글자만 봤을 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옆에 막 뭐가 또 있잖아요.
예, 그거랑 상관없이 그래도 인월생은 인월생이 가장 인월생, 그 다른 여기 태어난 어떤 월보다 인월생이 특징이 뚜렷합니다.
그거랑 상관없이 그런 게 다 있어.
왜냐하면 이 인월생들은 나와야 돼요. 이 새싹이 나와야 자기 존재감이 있기 때문에 나와야 되는 것이 일 번이라 자기 속마음이 굉장히 투명하고 솔직해요. 비밀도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가식도 거의 없고, 그리고 굉장히 순진하고 애기 같습니다.
음,
좋게 말하면 어렸을 땐 매력, 나이가 들면 철부지가 되겠죠.
벗어나. 철부지.
<laughs> 철부지가 되겠죠.
나이, 나이 들어서 진짜 그치.
네, 이게 표정을, 표정이나 자기 속마음을 감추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리고 거짓말을 못하는 특징이 있어서 거짓말을 하면 들통이 날 수밖에 없는 게 깊이가 없잖아요. <laughs> 깊이가 없어서.
거짓말을 못해요?
티가 난다고.
하죠.
아, 티가 난다는
아이, 하죠.
언젠가는 다 티가 나지.
거죠. 아,
아, 왜 안 해요? 모든 사람은 다 거짓말하고 살아요. 거짓말 안 한다는 게 거짓말이지.
그치. 거짓말을 하지만.
음, 깊이가 없으니까 거짓말도 깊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머리가 돼야지 된다고.
티가 난다.
여기 해, 해 자취 있는 사람들이 거짓말 잘해. <laughs> 그렇지.
아, 그래요?
아, 요, 여기가 이제, 여기가 조금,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 상황을 여-, 얼, 얽고 읽고 막 이런 거를 잘하는데 이 사람들은 뚫고 나가는 게 우선이라서 순수한 거예요.
잘한다기보다도, 음, 다 어쨌든, 음, 조심하고, 계산을 생각 없이, 음,
애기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말도 자기 위주로 그냥 생각난 대로 그대로 말하는 습관이 좀 있습니다.
한 번 더 생각하고 얘기하잖아.
말이 세요. 여기 인월에 태어난 사람이 그 굉장히 순진하고 순수하고 순진무구한 이런 특징이 있어서 어, 사람들이 처음 봤을 때 굉장히 좋은 인상을 주다가 갈수록 조금 호감도가 떨어지는 이유는 말을, 말을 상황과 때에 안 맞게 생각난 대로, 요거는 표현 조금 거칠게 하면 지껄이는 특징이 있어요.
맞아.
네, 저희 평생 숙제이기도 한데요. 이게 어, 약간의 이렇게 돌파해야 되는 상황이면 조금 더 흥분된 상황에 그러면 자기가 생각지도 않은 말들이 그냥 막 나오는 특징이 있어서 그 사람의 그 내면적인 순수함만을 다뤄주시고 오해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이 인월생들은 그 뜻에 전혀 다른 뜻이었고, 이 사람들이 인월에 한 사람들, 인월에 태어난 사람들이 하는 말은 거의 다 사실이에요. 비밀을 잘 안 만들어요. 만들어봤자 티가 나가지고 못해요. 그런데 뭐 사주에 다른 글자들이 있으면 비밀이 좀 있을 수는 있겠죠. 근데 대체로 별로 못합니다. 그래서 사실만 진실만 말하려고 하는 특징이 있고, 어, 여기 제가 어, 여기도 써놨는데 여기 다 있어요. 미월까지 써놨어요. 자세하게. 어, 그런데 인월생이 그런 뭐 순진난만하고 천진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내용들을 갖고 있는데 단점이 있어요. 가장 큰 단점이 너무 애기 같은 상태, 자기가 좋아하는 걸 막 도전적으로 진취적으로 하려는 성향만 강하고 뭐를 못 보냐면 현실적인 생각, 돈에 대한 생각이 적어요. 그러니까 일은 열심히 하는데 돈을 못 벌 수 있는, 불쌍하다요, 인월생. <laughs>
네.
그래서 굉장히 도전적이면서 진취적이고 순수한 매력이 있는 사람들. 이 순수 그, 다, 그 자체가 인월생인데 이 순수함이 때로는 남들을 힘들게 할 수도 있어요. 음, 순수하게 자기만 순수하면 되고 상, 그 자기의 순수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상처받는 걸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요. 왜? 이 사람들은 순수를 가장하고 뭐가 없어요? 현실이 없죠. 하고 싶은 욕구는 있는데 현실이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 돈이 없죠. 현실을 안 보니까 돈에 대한 가치관 정립이 잘 안 되어 있죠. 그런데 이 인월에 태어난 사람들이 현실이나 돈에 대한 가치관이 정립되려면 사주 안에 무슨 글자가 있으면 이게 정립이 될 수 있을까요?
아까 금이 있으면? 금이 있으면
생각해봐요. 금. 목에 대한 병은 뭘로 고치냐면 금으로. 그럼 금에 대한 병은요?
수,
아니, 목으로. 어, 반대로.
목, 아, 반대로.
반대로 서로. 수로도 고칠 수 있는데 목으로도 고칠 수 있어요.
목은 목이가지고
그런데 목은 확실하게 목에 대한 병은 뭘로 고치냐면 금. 금 중에서 금 중에 경금.
경금,
아, 우리 선생님들 최고. 너무 잘해요. 자, 이 인월에 태어난 사람이 현실적인 감각이 없는데 현실적인 감각을 키워주려면 얘를 좀 정리해줘야 되니까 이 정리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금.
금,
그러니까 천간에 경금이 있고 또 지지에는 신금. 이렇게 있으면 이 사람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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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향을 갖고 있는데 현실성을 갖게 된다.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가 아, 내가 좀 손해야. 이렇게 하면 사람들 관계에서 좀 문제가 돼. 내가 좀 수정할 거야. 돈 좀, 돈도 좀 벌어야 될 생각을 하고 싶다는 쪽으로 바뀌게 되어 있어요.
근데 없으시잖아요.
네.
<laughs> 나는 있어. 많아.
<laughs> 네. 목소리가 떨리고 있습니다. 제가
문에서 들어오는.
안 들어요. 그런 생각이. 아, 운에서 들어왔죠. 근데 그런 생각이 안 들어요. 내가 가진 걸 누가 필요하다면 주고 싶어요. 그냥.
아,
네, 그냥 계산이 없어요. 그건. 그러니까 그걸 주면 어, 사람들은 저걸 왜 줘? 뭘 바라는 거야? 이러는데 이제 진짜 바라는 게 없다는 걸 알면 이제 그다음부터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받거든요.
음.
아, 금이 없으면 잘 줘요?
그러니까 이게 주는
그 지금 그거 계산하시는 그 음, 생각이 돈이 없어서.
그냥 왜냐면 돈을 안 벌어 벌진 않잖아요. 사람이 안 벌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뜯긴다도 아니고 그냥 지갑이 그냥 그렇게 자물쇠가 없죠. 지퍼가 없죠.
진짜? 그래?
좀 스타일이 좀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이 막 도전적이고 진취적이니까 계산을 할 때는 정말 빨리 일어나서 <laughs> 금방 일어나요. 식당 밥 먹어도 바로 일어나려고 그러고 아, 주저앉지 않고 자리도 안쪽으로 안 들어가고 좀 바깥쪽에. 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지갑이 일찍 열리는 구조로 제가 행동을 하네요.
<laughs> 그러세요?
어, 아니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 질문에 답을 하다 보니까 왜냐면 이게 되게 사주가 신기한 게 우리가 이 도전 진취 뭐 이랬는데 요거를 금이 없으면 이제 좀 생각을 안 하고 한다 그러잖아요.
음.
그게 금이 없다는 것이 계획이 좀 부족하다는 뜻이거든요.
음.
그러면 우리 식당에 앉았어요. 이 테이블 있고 여기가 카운터야. 그러면 당연히 어디 앉아야 돼요? A하고 B하고?
음.
카운터.
A 앉아야지. 계산 안 할 거면.
어디 앉아야겠어요? A하고 B하고.
A, A.
아, 여기 앉는 거겠죠. 당연히. 이 계산을 한단 말이죠, 사람들이. 그러니까 내가 여기 안에 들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연장자 우대사상이 있으니까 연세가 있으시면 여기 앉히시고, 그렇죠? 회장님 여기 앉히시고, 이런 것 말고 사적인 관계에서 만날 때 돈 계산을 하거나 이런 걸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 머리가 돼 있으니까요. 자리를 항상 이렇게 봅니다.
그까지 생각하고.
나 친한 사람 있냐 보는 사람들은 여기 태어난 사람들.
음, 아, 그러진 않는데.
나 친한 사람들 있냐 보는 사람들은 여기 태어난 사람들이고요. 그 다음에 카운터에서 가장 먼 데가 어디지 보려면 여기 태어나야겠죠.
하나도 무섭게
금이 아무데나 하나라도 있으면 되는 거예요.
가운데 뭐예요?
음,
약간
딱 하나라도.
나 병화가 있어도 막 피난 거 무서워하진
음, 하나라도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저게 아니라는 거죠.
않아요.
그
그냥 병화가 필요한 것 같아요.
덜하죠. 아니진 않죠.
아닌 건 아니에요. 태어난 걸 거부할 수는 없고 수정이 좀 된 거예요. 좀 완화가 되고 어, 자기가 후천적 노력으로 고치려고 뭔가 바꿔보려고 노력했다는 뜻이고, 그리고 그걸 바꿔야 되는 상처를 입었다는 뜻도 돼요. 왜냐면 나 이렇게 살아야 되잖아요. 이게 내 월에 태어난 월의 특징인데 얘를 보게 됐어요. 왜 봤을까요? 이걸 봐야 되는 상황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주를 볼 때 어, 조금 편하게 쉽게 쉽게 이렇게 생각하면서 보시는 거예요. 선생님이 여기가 있었어요. 이렇게. 그러면 아, 이렇게 봐야 되는 상황이 내 인생에 있었다.
음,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철이 들었다.
음,
저는 그런 상황임에도 철이 안 들었다. 이거 없으니까 안 들었잖아요. 운에서 오면 이제 철 든다.
음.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이것만 하고 있어요. 얘가 없어요. 그러면 철을 좀 들으셔서 이 뒤에 일도 생각하시면서 돈에 대한 개념을 좀 키우시고 살아야 됩니다. 라고 말을 해줘야죠. 이게 상담이에요. 다른 거 없어요. 그러니까 사주 상담할 때 아유 뭐 사람들이 그 여러 가지 질문이 있지만 근원적인 내 문제들 이런 것들에 내가 코칭해 주는 게 되게 필요해요. 당신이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되고 대인관계에서도 문제가 되니까 이쪽 세계를 받아들여 봐라. 그래야 너한테 실속이 생긴다. 근데 없어요. 사주 안에. 없으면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없으면.
생각하라고 그러죠.
계속 저래 이렇게 하고 있다가 언제 이게 오는 계절이, 이 계절이 올 때 네가 되게 힘들어질 거야.
그래서 힘들어진다.
그러니까 힘, 고쳐야 되니까요. 고친다는 것은 좋아진다는 뜻이 아니라 먼저 힘들어지고 나서 좋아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사람들을 만나고 그럴 때도 언제 좋아져요 물어보면 사실 바로 좋아지게 하고 싶거든요. 근데
바로 좋아져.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천천히 좋아지는 거예요. 그 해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바로 좋아져요? 말이 안 되죠. 지금 하나 배우셨죠? 카운터에서 멀리 앉아라. <laughs> 친한 사람 어디 있는지 찾아보지 말고 멀리 앉아라.
음.
이, 이 머리를 그냥 자동으로 이 머리 계산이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누굴까요?
해자.
여기, 여기.
신유술? 해자철?
어.
신유술?
아니, 아니.
해자?
해자가 있는 사람이라.
해자? 해자?
여기는 생각하잖아. 여기는 의외로 내가 돈을 내야겠다고 생각하고 여기 앉을 수 있어요. 특히 신월.
음,
<laughs> 신월에 태어난,
신월이 왜가요?
멋있네.
아, 신월은 어떤 그 규칙, 규격, 사람들을 자기가 다 도와주고 만들어주려고 하는 특징이 있어요. 이 신월이 굉장히 멋있는 달이에요.
음,
이 신월 사람들은 애초에 자기가 낼 생각을 하고 여기에 딱 포지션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어,
자기 계획하에 모든 것을 넣고 내가 실행해서 어, 사람들을 조직화하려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신월생들은 그냥 보통 이걸 넣죠. 이쪽은 이쪽에 가기가 쉬워요. 그리고 왜냐, 아, 수는 움직이는 게 아니고 수는 멈춰 있는 거예요.
왜요?
수가 움직이려면 금생수를 내주거나 토에 담겨야 되는데 이 자체를 움직이지 않고 생각만 하는 거기 때문에 가능한 한 깊이 좀 박히려고 하죠. 그리고 무토가 있으면 벽에 기대려고 하고. <laughs>
저 하나 여쭤봐도 돼요?
네.
그러면 내 일간은 일진 일주는 강해요?
응.
막 광, 강하 막 걸록에다가 막 강한데 월은 약해요?
야. 네.
그러면 그런 건 어떻게 보는 거예요?
월을 약하다는 거는 강하다 약하다는 이따가 왕상휴수사를 할 때 할 건데 그 강하다 약하다는 힘의 예, 균형을 봐야 돼요.
아, 아,
아까도 선생님 얘기하면서 선생님이 강한 듯한데 약하게 변한 사주다 이 얘기했잖아요. 이 균형을 보는 게 상생에서 나와요. 상생관계식에서. 그걸 판단을 잘해야 돼요. 많다고 강한 것이 아니고 적다고 약한 게 아니다.
상생,
상생으로 봐야 된다. 그래서 이 인월생이 우리 별 얘기를 다 하네 오늘. <laughs> 자, 그래서 인월에, 인월에 경금이 있고 인월까지 여기 대략적인 설명까지만 할게요. 여기 다 해야 되는데 경금이 있으면 어느 정도 자기 절제를 이룰 수가 있다. 그러면 이제 다시 물어볼게요, 선생님. 인월에 자축이랑 인묘랑 비슷해 인중의 갑까지. 이때 자축에 있던 계수가 인중에 갑을 키우고 갑목이 다시 병화를 키우잖아요. 천간에 이렇게 모양이 다 있어요. 이 계수가 자로 있고 이렇게 다 자 있어요. 이러면 갑목이 잘 자랄까요? 생각해 보세요. 자, 이제 수는 여기 밑에 있으니까 수는 잘 있죠. 아까 수는 아래로 내려가서 스며들어야 내 거가 되기 때문에 밑에서 수생목을 해주면 되게 좋다. 괜찮다 더. 자수가 갑목을 키웠는데 을목이라고도 해도 돼요. 을목을 키웠는데 천간에 병화가 있어요. 그러면 이 병화는 여기까지를 주관하는 거예요. 오까지를. 이 병화는 엄청나게 기운이 센 거예요. 그럼 이 병화가 얘를 잘 키울까요?
생각해보세요. 이게 내년 운세예요. 내년이 병오년이기 때문에.
음,
이 병화의 어마어마한 기운에 이 얘가 타요.
수가 없, 아, 수가 있는데.
수가 있어도.
있어도.
네.
있어도, 음, 금이 있어야 되나?
그래서 뭐가 필요할까요? 그러면 이때.
토? 토가 있어야 되나?
어? 이제 그 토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나눠야지 이제.
무토.
일 번 병화를 막아주는 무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으면 좋을까요? 임수는 안 돼요. 오히려 떠내려가 버리잖아요. 얼려버리잖아요. 온도를.
물, 물은 자축 하나로만 된다라는 거, 아니, 자로 하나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금, 금생수가 되려면,
예, 거기서, 여기서 선생님이 임수를 얘기하는 건 얘가 온도를 조절하고 임수도 온도를 조절하니까 둘이 하면 중화가 되지 않겠냐. 이 얘기, 이 말씀이시죠. 근데 그거는 안 돼요.
또 금생수가
병화가 훨씬 센 계절이기 때문에 여기 병화가 주관하는 계절이니까 임수는 힘이 약한 거예요. 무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금이에요.
금, 금생수.
금. 경금.
어.
금생수가 아니라 여기서는 병화가 뜬 거를 얘기하거든요. 갑을목이 나온 게 아니라 병화는 왜 떠 있을까요?
그러면은 나무 자라고 잘 자라게 해야지.
화 왜 떠 있냐면 갑, 얘 잘 자라라고 키워주잖아요. 근데 왜 잘 자라고 할까요?
그렇게 키워야 되니까.
금이 공격하는 걸 막아주는 거예요.
아,
음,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 사주 구조가 이제 넘어갑니다. 이제 다른 분들 어떤 분이든 인목은 여기 월에 있으면 없어도 나온 거 천간에 있는 거랑 똑같이 생각하고 사주를 보시는 거예요. 월에 있는 것은 월지에 있는 것은 천간으로 투출하지 않아 투간하지 않아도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 중에 인중의 본기를 갑목을 천간에 있다고 생각하고 갑목이 있는데 갑목 다음에 갑을 키워주는 것이 병화. 근데 이 병화는 뜨거운 거라서 이 갑목을 그대로 뜨거워서 말라 죽게 고초되게 만들 수 있거든요. 말라 죽게 만들 수 있는데 이 병화는 갑을 키운다고 그랬어요. 왜 키우냐면 얘가 갑을 공격하는 금, 금을 화극금으로 공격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내년에 병화가 왔어요. 병화가 왔는데 첫, 이제 자기 사주에 갑목병화, 을목병화가 있어요. 내년에 병화가 오니까 갑목이나 을목에 병화가 있는 사람이 오면 이게, 이게 없다고 치고 여기 있으면 얘 병화에 얘네가 타 죽는 현상이 일어난다. 그러면 자기 사주에 금이 있거나 아까 말한 무토가 있으면 이거를 넘기는데 위기를 없으면 위기가 발생한다. 이렇게 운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은 여기에 금이 있으시고 경금이 있으시면 이제 드디어 이 병화라는 일간 그리고 오행 얘가 이 금을 보고 할 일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이 금은 어디서 왔어요? 여기서 왔어요. 그러면 여기는 뭐에 관계되는 세상이죠?